요한복음 20장 19절부터 23절 말씀 읽었습니다. 평강을 주시는 부활의 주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날에는 우리의 삶에 늘 염려, 걱정, 불안, 초조 이런 것이 우리들에게 있습니다. 무슨 일들이 이루어져도 그 다음의 일들을 또 걱정하고 염려합니다. 우리는 그냥 늘 편안할 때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다 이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또 염려하는 거예요. 그런데 평안할 때 일들이 잘 진행되지, 불안하고 염려가 되고 그러면 이게 일이 잘 안 되잖아요. 학생들이 이제 시험 볼 때 마지막에 답 다 이제 답안지에 옮기려면 시간이 얼마 안 남았을 때, 여러분 경험하셨습니까? 시간이 얼마 안 남았으면 아무리 내가 문제를 다 풀어놨어도 그걸 다 옮겨 적어야 되는데, 옮겨 적을 때 막 손이 떨려서 엉뚱한 데 체크가 되고 찍찍 막 이거 흘리기도 하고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마음이 편안하면 천천히 이렇게 체크하는데 그러는 거예요. 마음이 불안하면 일이 안 됩니다. 아무 일도 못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데 있어서 경제적인 문제, 정치적인 문제, 서로 사람과의 사람과의 관계의 문제, 질병의 문제, 또 죽음의 문제, 이런 것들 때문에 우리는 늘 불안하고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어요. 그런데 우리 부활하신 우리 주님은 우리들에게 오늘 여기 본문 말씀 보면 평강을 주십니다. 참된 평강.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어려운 환경이 있어도, 아무리 절망적인 상황이 있어도 주님이 함께 하시면 참된 평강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면 그러는 거예요. 어떤 어린 아이가 이제 막 울고 불안하고 막 울어 제끼지만 엄마가 옆에 계시고 부모가 옆에 계시면 금세 안정을 찾죠. 왜냐하면 부모라고 하는 그 존재가 이 아이에게는 평안한 거예요. 평안 그 자체예요. 그것처럼 우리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는 평안해집니다. 왜? 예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또 예수님께서 인도해 주실 줄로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님이 주시는 평강이 무엇인지 우리가 함께 또 은혜를 나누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을 볼 때 이 본문 이전의 내용을 한번 먼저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고 죽으신 이후에 이제 예수님이 부활하시는 그런 모습이죠. 이제 예수님이 죽으시고 나서 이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 무덤에 찾아갔습니다. 그런데 무덤에 입구를 막았던 그 돌이 굴려져 있고 예수님이 안 계신 거예요. 근데 이제 그곳에서 천사를 만납니다. 두 천사를 만나서 이제 대화를 나누는 중에 천사가 이제 묻습니다. 어찌하여 우느냐? 이 마리아가 막 예수님 시신이 없어진 걸 알고 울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천사가 어찌하여 우느냐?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의 시신이 없어져서 그렇다. 어디로 옮겼는지 모르기 때문에 참 안타깝다. 그러면서 울었다고. 근데 그때 예수님이 나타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나타나셨는데 마리아가 예수님을 보고 예수님인 줄 알지도 못하고 그냥 동산지기인 줄 알고, 혹시 당신이 예수님의 시신을 어디다 옮기셨으면 나에게 얘기를 해라. 그러면 내가 가져가겠다. 여러분, 이 마리아는 부활하신 주님을 알아보지 못했어요. 왜 알아보지 못했을까요? 이 죽은 자가 어떻게 살아날 수 있을까라고 하는 그러한 세상적인 관점, 세상적인 기준, 그걸로 판단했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께서 뭐 3일 만에 다시 살아날 것이다 말씀을 하셨지만 설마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날 수 있을까라고 하는 그러한 생각이 자기 생각이었어요. 자기 생각, 자기 기준. 자기 생각에 맞추려고 하는 것 때문에 예수님인 줄을 못 알아봤거든요. 그걸 버려야 돼요. 왜냐하면 우리 주님은 우리의 생각으로 우리의 기준으로 갇혀 있으실 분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세요. 우리를 구원하실 구원자세요. 그래서 우리의 생각으로 우리의 기준의 잣대로 예수님을 봐서는 안 되죠. 그래서 성도는 이 주님을 바라볼 때 우리보다 훨씬, 뭐 그냥 훨씬보다도 더 훨씬 뛰어나신 분이고 우리들의 소망이 되신 분이고, 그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그래서 이 땅에 다시 와서 심판하실 우리 주님이시라는 사실을 우리는 명심하셔야 돼요. 그때 이제 예수님들도 모르고 그렇게 마리아가 얘기를 하니까 예수님께서 이 마리아를 부릅니다. 마리아야 이렇게 부르니까 마리아가 그때야 아, 예수님이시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이 마리아한테 얘기를 하시죠. 가서 전해라. 내가 살아났다는 것을, 내가 부활했다는 것을 전하고 또 내가 아버지께로 다시 간다라는 말을 제자들한테 전해라 라고 하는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이 마리아가 이제 제자들에게 달려가죠. 제자들에게 가서 제자들에게 이 말을 전했어요. 분명히 이 사명을 전했습니다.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18절 말씀을 보면 막달라 마리아가 가서 제자들에게 내가 주를 보았다 하고 또 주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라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자, 막달라 마리아가 제자들에게 내가 주를 보았다. 그리고 주님께서 이렇게 전하라고 하셨습니다. 내가 다시 살아났고 아버지께로 간다고 말씀하시라고 합디다. 이렇게 얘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자, 19절 말씀을 보면 제자들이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다. 문들을 다 닫았어요. 누가 두려워요? 예수님이 살아나셔서 두려워요? 아니죠. 여기 보면 누구를 두려워했다? 유대인들을 두려워했다. 여러분, 왜 유대인들을 두려워했을까요? 이제 베드로가 세 번 부인한 게 그 이유잖아요. 너 예수와 함께 있었지. 너 같은 당이지. 너 예수님 한 패지. 그러니까 막 두려워가지고 도망간 거 아니에요? 잡혀갈까 봐. 같이 잡혀갈까 봐. 그러니까 이제 예수님에게 일어난 것과 같은 그런 십자가의 사건이 자기에게도 곧 닥칠 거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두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나도 우리도 붙잡아 갈지, 그리고 우리도 십자가에 죽을지 모른다. 죽일지. 또한 예수님께서 그 전에 말씀하신 게 있다. 너희들이 환난을 당할 거다 말씀하셨잖아요. 너희들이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물론 이기었노라고 말씀하시지만 너희들이 세상에서 환난을 당할 것을 말씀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이 제자들이 이 사회 분위기가 좀 누그러질 때까지는 우리가 좀 숨어서 살자. 그러니까 숨어서 지내기로 다짐하고 문을 꼭꼭 걸어 잠그고 이제 집 안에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참 이렇게 두려움 속에서 살면 믿음의 사람들, 특히 우리 성도님들도 이 두려움에서 살면 믿음 지키기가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무슨 활동도 안 하고 그럼 집에 꽁꽁 들어 박혀 있으면 그게 이제 기독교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까? 세상에서 빛이 돼야 되고 소금이 돼야 되는데.
근데 우리 이 기독교인의 이 성도들이 세상이 주는 그러한 두려움, 세상이 주는 그러한 어려움, 그런 것 때문에 이 세상과 주로 타협을 하려고 하죠. 적당히 타협합니다. 그 적당히 타협하는 건 뭡니까? 신앙에서 뒤로 적당히 물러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세상과 타협하는 그런 방법을 취하는데, 여러분, 이 방법은 사탄이 원하는 방법이고 사탄이 궁극적으로 이루어야 할 목적입니다. 그래서 사탄이 그것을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을 흔들고 성도들에게 어려움을 끼치고, 그래서 하나님에게서 좀 더 멀어지게 만들려고 하는 게, 그래서 하나님과 완전히 끊어지게 만들려고 하는 게 이 사탄의 전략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님을 바로 알고 예수님을 놓치지 말아야 돼요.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모든 것의 주인 되시는 분입니다. 우리의 삶의 주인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것의 주인 되세요. 또 예수님은 이미 이 사망 권세, 이 사단의 사망 권세를 깨뜨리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두려워할 게 없습니다. 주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는 담대한 믿음을 가지고 이 세상 속에서도 흔들림이 없이 믿음으로 당당하게 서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자들이 이렇게 문을 꽁꽁 걸어 잠그고 있을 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그 꽁꽁 걸어 잠근 그 집안에 들어오십니다. 예수님은 부활체로서 이제 그렇게 들어오시는 거죠. 완전한 육체를 입으셨지만 시간과 공간에 제한받으시 않으시는 부활체로서 이 제자들에게 나타나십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그 두려워하는 제자들에게 첫 번째 하시는 인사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무엇입니까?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평강이 있어요. 두려워서 막 문 꽁꽁 걸어잡고 있는데 불안에 떨고 있는 제자들에게 주시는 평강. 여러분, 이 평강은 뭐 우리나라 말로는 평안, 평화, 화평 뭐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구약 성경 히브리 말로는 샬롬, 여러분 샬롬 이렇게 인사하는 그 있죠? 우리가 안녕하세요, 우리나라 말로는 안녕하십니까, 안녕 뭐 그런 뜻입니다. 이 헬라어로는 에이레네라고 하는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이 평화, 평강, 평안, 화평 다 같은 말인데 이 평화를 전해요. 이것은 예수님만이 줄 수 있는 평안입니다. 로마서 5장 1절 말씀에 기록된 대로 우리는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자들입니다. 이미 아담 이후에 우리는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자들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화평을 주십니다. 그 화평을 주시는 것은 어떤 다른 조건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서만이 우리가 하나님과 막혔던 담이 허물어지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피로 우리 예수님께서 화평을 이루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나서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우리의 막혔던 담을 허셨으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셔요. 첫 번째 그들에게 얘기하시는 것은 평안이 있을지어다. 평안할지어다. 평강이 있을지어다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보여주십니다. 뭘 보여주세요? 자기의 손, 자기 옆구리, 상처를 보여주셔요. 그러니까 이 평강이 있을지어다라고 하는 것은 그냥 평강을 주시는 게 아니고 우리 하나님과의 막혀진 담, 죄의 문제 때문에 무너졌던 그런 것들을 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내가 죽음으로 이렇게 평강을 너에게 준다라는 것을 보여주시는 거죠. 그래서 손을 보여주시고 옆구리에 상처를 보여주십니다. 그래서 이 평안은 바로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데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평안하지 않으면, 마음이 평안하지 않으면 일이 제대로 안 되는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는 우리가 불안한 상태로, 두려운 상태로 주의 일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갈라디아서 말씀을 보면, 갈라디아서 5장 22절 보면 성령의 열매가 나오잖아요. 그 성령의 9가지 열매 중에 이 화평이라는 게 이 성령의 열매 중에 하나 있습니다. 사랑과 희락과 화평, 이 에이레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에베소 4장 3절 말씀 보면 성령이 이 평안에 매는 줄로 하나 되게 하시는 그런 사역을 말씀합니다. 또 오늘 본문에서도 19절과 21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21절도 그렇게 얘기해요. 평강이 있을지어다. 우리가 본문을 읽지 않았지만 26절 말씀에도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그러고 보면 이 평강은 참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데 필수적인 그런 겁니다. 또 평강은 성령 사역과 관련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성령의 열매 중에 하나로 말씀하시고, 또 이 성령 이렇게 평강을 말씀하신 후에 22절 말씀 보면 이 말씀을 하시고 어떻게 했어요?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뭘 받으라? 성령을 받으라. 이 평강은 바로 이 성령의 사역하심과 관계가 아주 깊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향해서 평강을 주시는 것은 예수님만이 이 세상을 진정으로 평안을 줄 수 있는 분, 그래서 이 평안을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이라는 사실을 선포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다. 그래서 손을 보여주시고 옆구리를 보여주시는 거예요. 이 평안을 없애려고 하는 이 사망 권세, 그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다라고 하는 것을 또 확인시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앞으로 성령께서 역사하실 그런 일들을 제자들을 통해서 이제 전하는, 그래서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가는 그런 일들을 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평강의 왕입니다. 이 부활하신 예수님은 우리들에게 또 이 세상에 평강을 주시는 그런 평강의 왕이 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사회가 정치적으로 너무 지금 어수선하죠. 곧 뭐 헌재의 판결이 날 것 같은데 이제 뭐 이것 때문에 지금 난리입니다. 각하를 해도 난리고 인용을 해도 난리고, 경제적인 어려움 때문에 또한 이제 이런 현상들 때문에 막 분열하는 그런 이 나라의 두 쪽으로 갈라져가는 이런 모습이 참 너무도 지금 어려움 가운데 있어요. 근데 이런 속에서 평강의 왕으로 오신 우리 주님만이 이 문제의 해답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더욱 기도하는 거예요. 오늘 장로님 기도하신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돼요. 하나님의 통치를 구해야 돼요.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 그 예수님 안에 참 평화가 있다는 것을 우리 교회가 또 우리 믿는 사람들이 이 세상에 그걸 나타내야 돼요. 이 땅에 누가 평화의 왕입니까? 우리 예수님밖에는 없어요.
그래서 우리 주님은 우리를 세상에 보내시는 거예요. 여기 오늘 말씀을 보면 이 평강을 제자들에게 주고 성령을 받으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신 것처럼 나도 너희를 보낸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자, 21절 말씀을 한번 보세요. 21절 시작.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아멘. 예. 자, 예수님께서는 이 두려움에 떨고 있는 제자들에게 평강을 주시고 또 부활의 확신을 주셔서 부활의 주님을 만나니까 제자들이 기뻐하잖아요. 그리고 이제 사명자로 예수님께서 그들을 부르십니다. 그리고 성령의 능력도 그들에게 부여하시고 약속하십니다. 그래서 이제 제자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하는 그러한 역할을 감당하게 돼요. 그래서 제자들이 예수님을 만나자 이제는 완전히 변화가 됩니다. 그동안은 두려움에 떨고 있었는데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이제 기쁨을 얻고 이제 담대하게 세상을 향해서 나가기 시작해요. 그래서 복음을 외쳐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자, 주님은 이렇게 이때 당시에 제자들만 만나시는 게 아니고 지금 현재 우리들을 만나십니다. 또한 우리들에게도 지금도 세상 끝으로 가라고 우리들을 보내셔요. 우리 다 뭐 세상 끝으로 가라는 게 아니고 우리들에게 그런 사명을 감당하도록 전도와 선교를 맡겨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예수님께서 이때 제자들을 보내셔서 그들을 통해서 전도되었던 많은 사람들이 또 전하고 또 전하고 그래서 이제 결국 우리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제는 우리가 다른 영혼들을 위해서 보냄받은 자들이 돼야 됩니다. 아멘. 왜 이때는 대답을 안 하십니까? 아멘은 안 하십니까? 우리들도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내가 너희를 보내노라. 어디를 보내요? 세상 가운데 전도하라고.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예수님이 소망이시고 예수님이 살아계시고 예수님이 다시 이 땅에 오실 그분, 그래서 이 땅을 심판하실 그분이심을 선포하라고 보낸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제자들이 세상에 나아가서 복음을 외쳤고 그래서 죽기까지 그 복음 사역을 감당했어요. 그래서 우리들에게도 왔어요. 우리가 이 사명을 감당해야 돼요. 우리가 다음 세대들을 향해서 복음을 전하고 또 그 다음 세대들, 우리 다음 세대들이 보냄을 받은 자로 활동할 수 있도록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고 우리가 복음을 그렇게 전해야 될 책임이 우리들에게 있어요. 그래서 이 사명의 위임이 계속해서 이어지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내가 너희를 보낸다 라고 말씀하신 그 사명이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있는 거예요. 우리들에게도 그 사명을 받았고 우리들도 받았고 우리들이 이제 그 다음 세대들에게 계속 이어지는 거예요. 과연 우리는 이 삶의 소망이 되신 우리 예수님을 다음 세대에 지금 과연 전하고 있는가? 어떻게 전하고 있는가? 이들이 인생의 참 주인이심을 알고 인생의 주인임을 만나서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가도록 도와주고 있는가? 우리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우리가 이 일을 소홀히 하면 주님이 다시 오실 그때에 주님은 우리들에게 그 책임을 물으실 거예요. 요즘 사람들은 다 세상의 성공만 추구하다가 결국은 실망에 빠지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여러분 3포자, 5포자, 다포자 이거 아십니까? 한 10년 전 얘기인데 3포자가 뭔지 아시요? 네. 젊은이들이 포기한다는 거예요. 세 가지 포기. 연애를 포기하고 뭐 또 결혼을 포기하고 출산을 포기한다. 이 3포자입니다. 근데 그때 당시에 그때 당시에도 3포자, 5포자. 5포자는 또 뭐냐? 대인관계도 기피하고 집도 포기하고, 다포자는 이제 다 포기하는 거예요. 모든 것, 희망도 꿈도 다 포기해버린다. 여러분, 우리 요즘은 우울증 환자들이 막 많이 있잖아요. 그냥 집안에만 틀어박혀 있고 활동하지 않고 다 포기하고 들어앉아 있는 그런 사람들이 제법 많이 생깁니다. 그 현대 시대에는 이 우울증 환자들이 너무 많아요. 여러분, 우리 세대, 이 다음 세대에 정말 예수 안에서 소명을 발견하고 소망을 좀 찾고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여러분, 우리가 힘있게 살아갈 수 있도록 부활하신 예수님을 소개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너를 보내노라. 그냥 보내는 게 아니에요. 두려움에 떨게 보내는 게 아니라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우리들을 보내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갈등과 다툼 속에 있는 그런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해서 예수님 안에 참 평강이 있습니다 라는 것을 알 수 있도록 우리는 선포해야 돼요.
성령님이 함께 하시고 성령님이 도우심을 믿으면서 우리는 충성스럽게 이 사명을 잘 감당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맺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목격한 이 마리아, 또 예수님의 그 부활의 모습을 본 이 제자들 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소명, 사명을 주신 대로 그들이 달려나갔어요. 내가 너를 보내노라. 그리고 그들이 새 시대의 증인으로 살았습니다. 여러분, 우리들도 세상이 아무리 우리를 혼란스럽게 하고 우리를 두렵게 해도 이 혼란을 평안케 하실 분은 바로 우리 예수님 한 분이신 줄로 믿고 주님을 신뢰하며 우리 주님을 따라가고 이 부활의 기쁨을 확신하며 제자들이 복음을 선포했던 것처럼 여러분, 우리들도 주님이 나를 보내셨음을 확신하면서 이제 증인의 사명을 잘 감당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